탈무드로 배우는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한 남자가 작은 보트를 가지고 있었다. 해마다 여름이면 그는 보트에 가족들을 태우고 호수에 나가 낚시질을 하며 휴가를 보냈다. 그해도 여름 내내 보트를 이용해 낚시를 즐긴 그는 가을이 되자 보트를 보관해 두려고 보트를 끌어 무트로 가져왔다. 그때 그는 배 밑에 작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발견했다. 하지만 그 구멍을 수리하려니 너무 귀찮았다. 그래서 다음에 수리하기로 마음먹고 창고에 넣었다. 창고에 넣다 보니 보트가 너무 오래되어 색을 다시 칠해야 할 것 같았다. 그래서 그는 페인트공을 불러 배에 색을 칠해달라고 말했다. 이듬해 여름은 유난히 일찍 찾아왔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그의 두 아들은 어서 보트를 타고 호수에 나가고 싶어 했다. 그는 그 보트의 밑바닥에 작은 구멍이 있었다는 사실을 새까맣게 잊고 있었다. 그래서 그는 보트를 창고에서 꺼내 바로 호수 위에 띄워주었다. 두 아들은 신이 나서 보트에 올라타 노를 저어 호수로 나아갔다. 그로부터 2시간이 지났을 무렵 그때서야 불현듯 배 밑에 구멍이 뚫렸었던 것이 생각났다. 그의 아들은 모두 수영을 잘하지 못했다. 그는 하던 일을 멈추고 미친 듯이 호수로 달려갔다.
이 일을 어쩌면 좋지.
그는 점점 불안해졌다. 그런데 아이들이 무사히 무트로 오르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안도의 숨을 돌린 그는 밑바닥을 조사해 보았다. 그랬더니 누군가 작은 구멍을 수리해 놓은 흔적이 보였다. 잠시 생각에 잠긴 그는 바로 커다란 선물을 사들고 페인트공을 찾아갔다. 페인트공이 어리둥절하며 물었다.
아니, 갑자기 오셔서 왜 이런 큰 선물을 저에게 주십니까?
당신이 제가 배색칠을 맡겼을 때 밑바닥에 구멍을 떼워주셨지요.
네, 맞습니다.
내가 그 구멍을 떼워달라는 부탁을 하지 않았는데도 당신은 알아서 구멍을 잘 막아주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던 장비로 충분히 막을 수 있었던 거라 별일 아니었습니다. 이런 선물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당신이 그 구멍을 막아주신 덕분에 내 두 아들이 생명을 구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그는 그 페인트공에게 거듭 인사를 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너무 이기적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살다 보면 이렇게 조용히 선행을 하는 사람도 있다. 무엇을 바라지 않고 한 작은 선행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기도 한다.
뿌린 대로 거둔다 했다. 아주 작은 선업을 쌓더라도 하늘은 그 공을 높이 평가한다 했다. 하늘은 보상을 바라지 않고 한 선행에 어떻게든 보답한다. 그런 마음은 결국 스스로에게 큰 선물을 안겨주는 것과 같다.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나중에 내가 많은 것을 가졌을 때 하는 것이 아니다. 지금 가진 정도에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보면 얼마든지 있다. 나에겐 아주 사소한 일이 누군가에겐 정말 큰 도움이 된다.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